이천십팔 년도에 진술에 대해서 아직도 아무 문제 없었다는 같은 입장이십니까?
예. 지금도 나는 그때 당시.
큰일 나실 분이네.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곰씨.
저는 올바.
저는 세나입니다.
여러분, 지구인은 얼마 전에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지구인이 사기꾼을 고소한 사건에 공무원이 가서 거짓 진술을 했는데요. 그 유엑스라고 되어 있는 공무원을 공무원 윤씨인 줄로 알고 있었는데 맙소사, 다른 공무원이었어요. 유씨를 가진 다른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무원에게 가서 왜 그런 진술을 했는지, 공무원 품위 유지 위반에 걸리는 것을 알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진술을 한 것에 대해서 사과할 생각은 있는지 번복할 생각은 있는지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류창 과장님.
어, 기업 지원 과장님이 어느 분이세요?
예, 접니다.
아, 저분이구나.
저는 지구인 자연농장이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 김유진이라고 하는데요.
아, 예, 예, 예.
저희 관련해서 남원 경찰서에 가서 진술하신 적 있으시죠?
있어요.
네, 그 진술 관련해서 듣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아, 네.
그래, 하세요.
네네, 맞습니다.
오래전에 해서 기억이 잘 나는 거 보니.
아, 진술하신 부분이 잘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고요?
아니, 오래전에 해서.
네, 이천십칠 년도에 하셨어요.
이천십칠 년 아니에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고소를 했는데 그 이후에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에 진술을 하셨나요?
이게 네. 제가 이게 이제 이천십칠 년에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법문을 봤으니까 이게 이제 이천십칠 년 칠월에부터 봤으니까 아, 이천십팔 년이나 했을 거예요.
아, 네네네.
이천십팔 년 뭐 초에나.
진술을 이천십팔 년 초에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예, 그렇게 기억이 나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 다 어차피 진술한 거 다 적혀 있으니까.
네네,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기억이 나고, 이게 이제 우리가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이면 이제 만 삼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만 삼 년 전에 했던 얘기를 제가 <laughs> 다시 정확히 기억하기 나기는 쉽지가 않겠다.
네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기억 못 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서류를 다 가져왔고요.
음,
여기 보면 유엑스 진술에서 저는 그동안 이제 윤장으로 알고 있었어요.
아, 맞아.
네, 예.
왜 유엑스라고 썼을까? 류, 류, 어, 그래서 상상도 못하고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진술하신 부분이 어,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은 시책 사업이고 입주 예정자가 귀농귀촌인 또는 도시민 팔십 퍼센트 이상, 즉 입주 예정자 다섯 명 중 네 명 이상이 귀농귀촌인 또는 도시민, 서울시와 광역시, 타시 중 동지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자로 구성되어 있어야만 신청이 가능하며 남원시에서는 귀농귀촌인 유치를 위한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조건만 충족되면 대상자로 선정되고 팔 인으로 구성된 귀농귀촌인 지원위원회에서 심의하고 남원시에서 직접 시공업체를 선정해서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신청 당시 귀농귀촌인 또는 도시민 다섯 명 중 팔십 퍼센트인 네 명만 해당되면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남원 시민도 신청 가능하여 입주민 구성은 충족되었고, 피의자를 제외한 신청 대상자 네 명은 농업인이 아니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이 없었지만 토지 소유자의 건축을 위한 토지 사용 승낙에 대한 동의서가 제출되면 토지가 확보된 것으로 간주하는데, 당시에 토지 사용 승낙서가 제출되어 사업 예정 부지는 백 퍼센트 확보되어 사업 대상자로 선정하고 남원시에서 직접 발주하여 시공업체를 통해 기반시설 공사를 완료해줬으나 도시민 네 명이 귀농하지 않았다며 사업 신청 당시 도시민 네 명이 신청하여 사업 계획서도 작성해서 제출하고 건축 허가까지 난 상태인데 도시민들이 기반시설 사업비를 편취하기 위해 개인당 사업비를 초과하는 경비와 설계 비용을 부담하는 자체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진술한다.
어.
이렇게 진술하셨거든요. 기억하십니까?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제가 우리 선생님 너무 빨리 읽으셔가지고.
아, 네네, 그럴 수 있죠. 한번 보세요.
잠깐만요. 이게 이제 이걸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음, 요거는 이제 아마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어떻게 되냐면, 이거 이뤄졌던 것 자체는 내가 이제 귀농귀촌 업무를 보기 전에 이루어졌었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이제 어, 경찰에서 참고인 진술을 오라고 그래서 갔었을 때는 있는 서류를 보고 가서 설명을 드리는 그런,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상황이었었어.
네.
네네.
그런 기억이 나고,
네.
네네네.
그때 한, 한 네 시간 정도? 제가 이제 기억이 나는 게 한 네 시간 정도 가서 경찰서 가서 이제 사람들은 참고인 진술이라고 하지만 나는 꼭 내가 꼭 범죄자 된 듯한 느낌이 받으면서 그때 경찰서에서 제가 진술을 했던 기억이 나요. 이게 그때 당시 저는 아, 내가 뭔 잘못을 했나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제가 그 업무를 본기가 본 적이, 본, 그 업무를 자체 본 것이 한 육 개월 채 못 됐던 상태였었는데,
네.
네.
육 개월 정도 채 못 된 상태였는데, 이제 갑자기 막 경찰이 뭘, 뭐, 어떤 걸 물어볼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네네.
이제 막 물어보니까 아는 상태, 아는 대로 이제 진술을 했다, 말을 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이, 이, 그때 이제 제가 어떤 말을 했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고 그때 당시도 이제 한번 보고 보고 내가 아는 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네. 근데 뭐 조사를 받는데 그 범죄자처럼 받으셨던데 저는 고소인인데도 범죄자 취급 받았습니다.
그게, 그게 똑같잖아요. 그게.
네.
네.
이게 이제 고소인도 그럴 거고 나는 참고인으로 오라고 그랬는데
아, 원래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네.
고소인한테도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런 저게 있나 봐요.
네.
그게 뭐 그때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하고 나서 좀 불쾌했었어요, 사실 저도.
<laughs> 기억하십니까?
이렇게 한 것 같네.
네네. 그 진술하신 거에 대해서는 서류 검토하고 가셔 진술하신 거죠?
그 있는 서류를 보고
네, 있는 서류 지금 저희 가, 가져왔어요.
음.
제가 그 그때 그 업무를 직접 진행했던 사람이 아니니까 그 전수 서류를 제가 보고 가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네네.
네네. 근데 서류를 보셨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라고 판단해서 아무 문제 없다라고 진술을 하신 거죠?
저는 이제 그때 그 당시 그 남원시 그때 어떤 시행 지침하고 또 그때 당시 뭐 사진도 보고 뭐 뭐 증명 등초본 뭐 그 증권의 초본인가 그런 것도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시에서 발주를 해가지고 공사를 했었고 어, 그런 걸 봤었을 때는 또 이제 그 가기 전에 가기 전에 그때 업무를 봤었던 그 그분들하고도 얘기를 좀 해봤었어요.
네네. 윤 계장이.
윤 씨도 있었고, 또
윤 씨가 아무 문제 없다고 했습니까?
아니 문제가 없, 있었다 없었다 그때 그렇게까지는 하지는 않았었고 문제는 뭐 내가 판단한 것이 아니니까 어, 이게 어떤 데서 내용이냐 그때 이제 그때 서류를 좀 잘 봐라 뭐 그런 내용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네네.
아, 그렇게만 듣고 가셔갖고 진술을 이렇게 하신 거군요.
예, 예, 예.
자, 지금 서류에 문제가 없다고 하시니까 서류에 문제가 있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요. 자, 이천십오 년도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의 시행 지침입니다. 이게 다섯 가구, 네, 다섯 가구고 사업 예정 부지가 백 퍼센트 확보예요. 물론 이 지침에는 세부 지침에 토지 사용 승낙서도 포함이 된다라는 문구는 단 한마디도 없지만 그거를 포함시켜 준다고 하더라도 자, 보세요. 사업 신청서예요. 김 씨가 낸 것이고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해서 받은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위치는 남길이 오일구 다시 일과 오이일 다시 삼입니다.
잠깐만요.
네, 보십시오. 여기 부지가 두 군데입니다.
음, 아, 김 씨도 그때 당시
김 씨가 신청했습니다.
입주자 대표로 돼 있었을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토지 소유 현 상황이 지워져 있지만 저희 누군지 알아요. 저희 이전 땅주인 김종입니다. 여기에 보면 오일구 다시 일과 오이일 다시 삼의 지번이 둘 다 김종의 소유로 돼 있어요.
음,
이것부터가 거짓입니다.
오이일 다시 삼은 소유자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거짓으로 김종 이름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승인이 되었어요. 저희가 등기부 등본 떼어서 봤습니다. 당시에 소유자는 김종이랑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아, 그러면 요 번지는 그 김
김종 맞고 오이일 다시 삼은 김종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맞고 요 번지는 아니 아니다.
더 웃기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건축 신고 필증입니다. 앞에 성이 전, 김, 강, 박. 더 없네요. 네 명만 제출됐습니다. 건축 신고 필증이 네 명분만 있습니다. 누락된 게 아니에요. 네 명만 제출했는데 허가되었습니다. 문제 있죠. 자, 이게 다가 아닙니다. 토지 사용 승낙서입니다. 김 오일구 다시 일, 오일구 다시 일, 오일구 다시 일, 오일구 다시 일, 오일구 다시 일. 오일구 다시 일은 이백 평으로 나눠서 네 덩어리밖에 되지 않는데 오일구 다시 일을 다섯 명에게 빌려줬네요. 확실히 하기 위해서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개로밖에 안 나눠져 있는 땅이에요. 분할 측량 성과도 보시면 네 개밖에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쵸? 다섯 명한테 빌려줬어요. 문서가 엉터리라는 뜻이죠. 김, 박, 강, 김, 전. 오일구 다시 일을 다섯 명한테 빌려줬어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오이일 다시 삼에 대해서는 받지도 않았고요.
어, 토지 상용 승낙서가 오이일
뭐, 아까 그
다시 삼은 김종 아니고 누구 거였나요?
그때 당시 김민
거기,
김민 씨의 소유였어요.
혹시 알아요?
제삼의 다른 사람이에요.
아, 그건 저희 모르죠.
아, 잘, 잘, 이게,
저도 보시면은 예, 소유권이 다른 분은
저희도 모르는 사람이 제삼의 다른 사람인데,
저도 모르고, 네. 우리 선생님도 모르고.
네, 중요한 건 김종이 아니죠.
네.
거의 오일 다시 삼 번지.
오이일 다시 삼 번지.
네, 여기 앞에 써 있잖아요.
김종 없잖아요.
부지가 오일구 다시 일과 오이일 다시 삼입니다.
잠깐만요.
이거 되게 중요한 진술을 하러 가시는데 이거 제대로 안 보시고 가신 거예요?
김 씨는 맞는데
등기부 등본 안, 보시, 안 보고 가셨어요? 물론 저희도 사기 맞을 때 왜 등기부 등본을 보지 않았냐는 얘기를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이게,
네. 설마 서류에 이렇게 해서 냈는데 거짓이라고는 생각 못 하셨겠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또 많아요 지금.
네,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튼 자, 오이일 다시 삼에 대한 토지 사용 승낙서가 없어요. 그쵸? 보셨죠? 네, 확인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셔도 됩니다. 토지 사용 승낙서는 다섯 장이 다 있는데 오이일 다시 삼에서는 없습니다.
예, 보세요, 보세요.
그 앞에는 없어요.
아니, 아니, 제가,
네, 쭉 보세요.
네네, 다 처음부터 다 보셔도 됩니다.
처음부터. 예, 다 찾아보셔도 돼요.
아, 제가, 네. 뭐 굳이 뭐.
그때 제가 봤었을 때는
저희가 이거 완전 다 받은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때 저도 이제 이게 상당히 이 문제가 된 상태에서 제가 그 건물을 보러 갔었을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삼 년간 그 건물을 봤었는데 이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직접 만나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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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왜냐면 저희는 음. 선생님이 이걸 진술을 한지조차도 모르고
어, 몰랐어요.
아니, 그때 그 이천십칠 년 하반기쯤에 경찰에 고발을 할 때, 고발을 할 때도 제가 그때 당시 이제 귀농개장을 했었었으니까. 그리고 이 남자 선생님은 제가 몇 번을 봤죠. 이게 저, 그, 저, 창업자금 승인을 할 때, 그 뒤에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인가.
시기, 어, 공장 때만.
이후에 봤다는 말씀이시죠? 아, 네.
예.
이천십구 년에 여기, 여기 오셔서 신청할 때
네네.
아, 그때인가 보네.
네.
네.
몇 번 봤던 것 같고, 이제 두 번을 처음 뵈는 거.
네네.
네.
건축이 하나, 둘, 셋, 넷. 건축은 네 개만 신고를 했다 그런 얘기.
네, 김이 내지 않았습니다.
음, 건축은 네 개.
다섯 명 다 제출해야 가능합니다.
그랬어요?
네.
요게, 요게 입주 예정자가 팔십 퍼센트 이상 확보된 거니까, 네 명만, 네 명이 되면 팔십 퍼센트.
네네. 그것은 입주 예정자 확보지,
네, 그건, 예.
아, 그러니까.
김는 지금 여기에 집을 짓겠다라고 하고 신청한 상태잖아요.
아, 이게 제, 제가는 그, 그, 그,
그렇게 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잘못 보셨네요?
아니,
얘기를 들어보세요.
네네.
여기에서 입주 예정자가 팔십 퍼센트 이상 확보된 지역, 지역이라 하면, 요 건축물이 이 신고, 건축물 신고가 팔십 퍼센트 이상 확보된 지역으로 저는 이렇게 봐갖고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잘못 보신 거죠?
고, 아,
예, 그렇게 네. 본 것 같고, 뭐, 그, 그거에 대한 판단을 제가, 저는 그렇게 했다 그런 얘기고, 그러면, 그러면 이게 네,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은 요거 네 개만, 네 개 이상이면 된다는 거잖아요. 다섯 명, 다섯 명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어, 신청의 조건은 맞다라고 봐, 본 거, 본 거고.
그럼 토지 승낙서는 왜 다섯 명이 다 냈을까요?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지. 제가 한번 보자 이렇게 됐잖아요. 요때 이게, 요때 왜 그런가 좀 생각을 추리를 해봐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요, 요 말을 한 지가 지금 만 삼 년이 넘었는데, 제가 그건 아마 저 아니도 누구도 삼 년 전에 어떤 얘기를 했는가, 왜 했는가를 한다면 상당히 고민스러워서 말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왜 그 지번이 또 빠졌는가 또 생각을 해봐야 할 거 아니겠어요? 음, 그때 제가 봤던
네, 근데 생각은 지금 하실 게 아니라 이거 진술하러 가셨을 때 생각을 충분히 하고 검토를 하고 가셨어야죠.
서류가? 아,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가서
생각을 하고 가서 말을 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그것을 왜 그렇게 말을 했느냐고 지금 우리 세 분이 물어보시면 제가 왜 그랬는가 고민을 해봐야 할 거 아니냐, 제가 그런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제 말이 뭐
네,
네,
틀린 건,
고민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아, 제
알겠습니다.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죠?
아, 글쎄요.
그래요.
공무원은 문서로, 예, 문서 그대로 드린 거예요, 지금.
아, 그러니까. 네. 그래요.
몇 번을 보셔도 오일구 다시 일만 다섯 장입니다.
그렇네.
한마디로 신청서 자체가 거짓이에요. 엉터리인 거죠.
이게, 이게 토지 사용 승낙서 그렇고, 아까 이것은 대지다, 대지더란 말이에요.
대지도 아니었습니다.
아니요.
그때 답이었어요.
오이일 다시 삼. 어, 요거, 요 전이구나, 이게.
오일구 다시 일도 전이었습니다.
예, 예, 그건 알죠.
네.
요거 있죠?
예, 신청하는 건.
요거하고 요거하고 신청을 했던 네. 거고.
자, 그리고 또 뭐라고 진술하셨냐면요.
예?
중요한 건 선생님의 진술로 인해서 검사가 유엑스의 진술도 피의자의 주장과 일치하고 남원시 농정과로부터 확보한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시행 지침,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신청서, 이백 남계지구 소규모 삼터 조성 사업 계획서, 이백 남계지구 신청서 검토 결과 보고, 이백 남계지구 입주 예정자 간담회 개최 결과 보고도 피의자 주장과 부합하고 달리 피의자가 남원시를 속여 기반시설 공사를 하게 하였다는 고소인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가 부족하다.
음,
때문에 증거 불충분하여 혐의 없음이 나왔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이 선생님의 진술로 인하여 저희는 사법 판단을 받을 기회조차도 얻지 못했거든요. 지금 인정하신 대로 서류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진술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요, 나는 그,
제대로 판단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진술, 그때 진술에 대해서 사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그때 당시에, 그 당시에 그 서류를 보고, 서류를 보고, 서류를 갖고 가서 설명한 것도 아니고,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고발인도 진술을 받을, 그, 그 경찰서에서 고발인 진술을 받을 때, 뭐 피해자처럼 받았다는 말씀하셨었잖아요.
저희는 늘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게 했다고 했었다고 말을 했었고, 나는 참고인 진술을 받으러 가면서 서류 한 번도 없이 그냥, 그냥 몸만 갔던 거예요.
네.
가서 처음에는 이제, 에, 뭐 커피도 한 잔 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네 시간 받으면서 어, 나중에 뭐, 뭐 도장, 그러니까 뭐 인장이나 찍으라고 그랬는데 찍, 찍고 뭐 읽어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왔었는데, 이 서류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 한 네 시간 정도 받으면서, 어, 그때 이제 내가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음, 서류를 제대로 안 보고 와서 설명을 했다, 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음, 저는 그때 당시 내가 서류를 본 대로 내가 말을 했다라고 저는 지금 생각이 돼요. 근데 그것이 이, 지금 음, 한 삼 년 어, 넘은 상태에서 와, 갑자기 오셔서, 어, 저 이제 투자가 막 들어오는 길이거든요. 오셔서 이렇게 꼭 경찰에서 내가 취조 당하듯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갑자기 좀 당황스럽고, 어, 왜 그러냐고 막 이렇게,
선생님은 당황하시고 끝나지만 저희는 인생이 오 년 동안 말렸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왜 내 덕분에 그래요?
선생님이 진술을 그렇게 하셔서 지금 증거 불충분하여 혐의 없음이 나왔습니다. 지금 서류 문제 없다고, 아직도 문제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까지 설명했는데 더 중요한 거 얘기해 드릴까요? 자, 전라북도 감사실에서 나온 서류입니다. 이 감사 결과 보고는 제가 고소장을 접수하기 이전에 나온 결과입니다. 한마디로 선생님은 이 결과에 대해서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모르고 가셨습니까? 자, 결과 알려드릴까요? 소규모 삼터에 문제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전부가 입주를 포기하였는데도 입주자 변경을 위한 모집 공고 등 적절한 조치도 없이 이런 식으로 해당 부지를 매도하였는데 제재 조치 없이 전부 문제가 있다라고 전라북도 감사실에서 감사 결과 보고를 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보실래요?
그래서 음, 그래서 징계 처분까지 다 받은 거고요.
네, 징계까지 나왔는데요.
음, 그 목록.
자료도 이제 일억 팔천사백 나왔잖아요.
그게 조사받기 전에 나온 결과거든요.
제가 고소장을 접수하기 전에 나온 결과입니다. 물론 저희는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조차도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받지 못해서 고소장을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접수했죠. 아니, 심지어 지금 여기 소규모 삼터 조성 사업 신청서에 다섯 명 신청해 있잖아요.
네.
아무도 집을 안 지었어요. 이 사업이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아직도 고수하시는 거예요? 단 한 명도 집을 짓지 않았습니다. 문제 없나요? 선생님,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실수했으면 사과하고 바로 잡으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근데 그때 당황스러워서 잘 몰라서 서류를 가져가지 않아서 그냥 몰랐다고만 하시면 저희 인생은요?
아니, 이제 그 경찰에 다 샀으니까 이제 저기 말이야.
저희는 그동안 이 진술을 한 게 선생님이신지 모르고 기업 지원 과장님이신지 모르고 윤이라고만 생각을 해서 윤 법적 처벌받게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었거든요.
음.
왜냐하면 거짓 진술은 공무원 품위 유지 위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지금 사실이라고 믿고 가신 거예요? 이 결과 나왔는데, 감사 결과 보고 나와서 문제가 있다고 전부 지적을 받았는데 특히 이백 지구는 더 문제 있다라고, 이백 지구는 더 문제 있다라고도 했습니다. 아무도 입주하지 않았다. 근데 이게 아무 문제 없는 일이었고 개인당 사업비를 초과하는 경비를 썼는지 선생님이 어떻게 아십니까? 여기 경비 결과 보고서가 붙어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냐고. 이건 누가 봐도 사기꾼 편들어주는 거잖아요. 사업비를 초과하는 경비를 썼다니. 이 사람들 아무 돈도 십 원도 안 썼어요. 땅을 사기를 했어요? 뭘 했어요? 아무 돈도 안 썼거든요. 심지어 훈계 처분까지도 나왔는데 원칙대로 진행되었다라고 진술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럼 도대체 세상에 원칙대로 진행되지 않는 게 있기는 합니까?
<clears throat>
선생님 다시 물을게요. 네? 기획지원 과장님, 김용이 제출한 소규모 삼터 조성 이 사업 신청서 아직도 문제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요 당시 사...
제가 지금 틀린 거를 보여드렸는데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보세요. 여, 여기 저 팔십 퍼센트 이상
이것은 팔십 퍼센트를 외부인의 팔십 퍼센트 확보, 그러니까 다섯 명일 때 네 명 확보일 뿐이지 사용
네 명 됐잖아요.
부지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승낙서와 건축 신고가 팔십 퍼센트만 돼도 된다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죠? 어디 있어요? 왜 사업 지침을 마음대로 해석하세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거.
것은 어디에 있어요?
뭐라고요?
하지 말라는 건 어디 있냐고.
어디에 하지 말라고 돼 있습니까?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이제 그만 그러시잖아요.
왜 서류를 자의적으로 해석하세요? 공무원이? 거기에 써있지도 않은 말대로 왜 해석을 하십니까? 네? 여기 지금 토지 사용 승낙서와 건축 허가증을 팔십 퍼센트만 내도 된다라고 어디 써있어요?
그러지 마시고요.
건축허가가, 건축허가 여기 팔십 퍼센트 이상 확보된 것.
서로 보는 거예요.
건축 허가가 아니죠.
아니, 이,
사업 예정 부지는 백 퍼센트 확보되어야 하고 도시민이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사업입니다.
부지가 백 퍼센트가 확보가 돼야 되잖아요. 백 퍼센트면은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 자, 지금 일 번, 이제 좀 전에 잠깐만. 이 백 퍼센트라는 것은 아까 그 뭐, 한 개 필지, 그것이 안 된 것으로 그 백 퍼센트가 안 됐다고 말, 우리 선생님들 보는 것이고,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것은 건축, 어, 네 명이 됐다는 것을, 그것을,
도시민이 네 명 껴있어서 팔십 퍼센트면 맞는데 중요한 건
네.
음.
건축 신고는 왜 네 명만 냈냐고요. 집은 다섯 명이 짓는다고 해놓고 건축 신고는 다섯 명 다 내야죠.
아니, 다,
왜 땅만 다섯 명 빌리고 건축 신고를 다섯 명 안 하나요?
자, 보세요.
그러면 다른 소규모 삼터
잠깐만.
잠깐.
잠깐만요.
신청서도 네 명씩만 냅니까?
아이고, 다른 분들 좀 일어나는데 큰 소리 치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제가
왜 다, 그 선생님이 그 말, 자, 입주, 도, 귀농귀촌 도시민이 팔십 퍼센트 이상 확보됐다는 이 말은, 이 말은 이제 다시 생각해보니까, 자, 외지에서 도심, 귀농귀촌이던 도시민 외지에서 네 명 이상 확보된다는 말이죠.
네, 저희도 아주 잘 알아들었습니다.
네, 네.
그게 왜
근데
큰 소리로 다른 분들은
그게 그럼 저희 조용히 얘기할 줄 아니까 조용히 얘기할 수 있게 우기지 마세요.
큰 소리 치면
자, 여기에 도시민이 팔십 퍼센트 이상 확보된 지역이라고 나와 있지, 여기 어디 건축 신고 필증을 네 명만 내도 된다고 돼 있습니까? 제가 다시 얘기할게요.
그럴 것 같으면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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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잠깐만요. 여기에
아무 문제 없었다고 말씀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제가 봐서 제
제가 그때 봤었을 때 요거 말고 어, 이 사람들, 이 그때 당시 이 네 명 김용하고 나머지 네 명은 충청도, 전주 그쪽 사람들로 이렇게 이 신청자가 있었어요.
기억나는 게 그, 그러면
네, 저희도 확인했습니다. 지금 제가 질문하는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요거 요 말은 그 말이잖아요. 안 그래요? 자,
도시
제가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것은 건축 신고 필증이 네 명분만 되어 있는데 왜 이 신청서가 문제가 없다라고 진술했냐는 것입니다.
부지를 말하는 거죠.
심지어 토지 사용 승낙서를 토지 확보로 백 번 양보해서 한다고 쳐도 같은 번지를 지금 다섯 명이 나눈다고 썼는데 오이일 다시 삼은 아예 거론조차도 되지 않았는데 이 신청서를 왜 문제가 없는 신청서라고 얘기했냐는 것입니다. 왜 그런 진술을 하셨나요? 아직도 그때 진술한 거에 대해서 잘못한 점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선생님, 이거 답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공무원은 경찰 진술 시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삼 년이나 지나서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하시죠? 저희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 그건 아니죠.
지금 또 거짓말을 하시면 그것은 공무원 품위 유지 위반에 들어갑니다.
아, 우리도 우리
영상 찍고 있어요.
네, 그러세요.
아, 네네. 많이 찍으세요.
네, 열심히 찍으세요. 지금 공무원 품위 유지 위반으로 선생님을 고발할 것을 검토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진술에 대해서 아직도 아무 문제 없었다는 같은 입장이십니까?
예. 지금도 나는 그때 당시
큰일 나실 분이네.
음.
기업지원 과장님 같은 분이 계시니까 사기꾼이 활개를 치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 네 사람이 인생을 망치셨습니다. 우리는 사법기관에 제대로 된 판결을 받을 기회조차도 놓쳤어요. 이 잘못된 문서 때문에요.
아, 왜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지금?
잘못된 진술을 하신 기업 과장님 때문에요. 네? 잘못을 했으면 사과할 줄 알아야지. 아직도 그런 입장이라고요? 알겠습니다. 당신 고발할게요.
그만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디서 큰 소리 치는 거야, 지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잘못하신 분이 왜 큰 소리 세요, 대려? 당신 때문에 우리는 법적인 판단도 못 받고 있는데
지금 당신 때문에 저희 인생 다 망가졌거든요?
양심이 있어 없어?
선생님은 지금 승진해서 이렇게 잘 살고 있겠지만 저희는 지금
우리한테 그따위로 해놓고 당신은 승진해서 좋아? 우리는 다 지금 신용불량이야!
저희는.
아이고, 나 얘. 갑자기 오늘 왜 이래, 이거.
네, 여러분 조용히 끝내고 싶었는데 너무 뻔뻔한 양심도 없는 공무원의 대응으로 이성을 잃고 소리를 지르고 말았습니다.
양심도 없네.
반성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사기꾼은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저렇게 본인의 일을 똑바로 하지 않고 막말하고 사기꾼을 옹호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사기꾼이 활개치고 다닐 수 있는 것이겠죠. 저희 지구인은 처음에 투쟁을 시작했을 때 사기꾼 일당만 혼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사기꾼 일당을 보호하는 공무원 군단이 있는 것을 알아서 지금 공무원 군단 남원시청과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힘든 시간이지만 끝까지 힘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